모든 독학 골퍼들이 아이언을 치는 장소는 평탄지보다는 비탈지가 더 많은 곳에서 풀스윙에 풀 파워를 쓰는 스윙은 일단 정확도가 떨어지는 스윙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언을 잘 치고 싶다면 툭72를 본인 아이언 클럽에 장착을 하시고 처음에 1단 스피드로 세팅을 해서 작은 스윙에서 양발 사이에서 힘쓰는 lagging 연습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독학 골퍼가 아이언으로 1단에 세팅하고 스윙을 해보면 오른 허리 측 이상에서부터 불이 켜지는 반응을 합니다. 이런 스윙을 우리가 일명 캐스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오른 허리 측에서 불 켜지는 이 캐스팅의 반응을 최대한 느리게 스윙하면서 양발 사이에서 불 켜질 수 있는 타이밍을 연습을 하시게 되면 캐스팅을 lagging으로 바꿀 수 있는 효과를 보시게 됩니다. 1단 스피드로 캐스팅을 lagging으로 바꾸는 스윙이 익숙해지시면 2단 스피드로 조정을 하시고 똑같은 스윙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불이 안 켜지는 아이언 스윙과 오른발 밖에서 불 켜지는 아이언 스윙 타이밍을 왼발 측에서 불 켜질 수 있게 느리게 힘쓰는 아이언 샷을 연습하시면 다운 블로우로 임팩트 되는 효과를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비거리가 한 클럽 이상 증가되는 효과를 보시게 됩니다.